저는 이번 여름 스페인에서 축구 지도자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 제가 취득한 자격증은 스페인 축구협회 레벨 1, UEFA B 자격증에 해당하는 자격증인데요. 교육 이수 시간이 무려 455시간이나 되기 때문에 보통 1년 정도는 잡아야 하는 자격증입니다. 외국인으로 90일 이상 스페인에 체류하려면 비자 및 체류허가증을 취득해야 되기 때문에 일이 굉장히 복잡해져서 사실상 이 자격증만을 따기 위해 스페인에 가는 것은 고려해 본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시국으로 인해 오히려 다녀올 기회가 생겼습니다. 한국에서는 대한축구협회가 지도자 자격증을 독점적으로 관리합니다. 하지만 축구 저변이 넓은 스페인에서는 스페인 축구협회가 자격증 교육을 전담하기에는 일이 너무 많아지기에 스페인 축구협회 및 지역축구협회의 허가를 받은 전문 교육기관이 교육을 대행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 생활체육이 마비되었고 따라서 교육기관들도 매출에 큰 타격을 입게 되자 단기 집중 과정이 개설되었습니다. 두 달이라는 짧은 시간에 이수가 가능한 인텐시브 코스를 만든 것이죠. 덕분에 저는 5월 말부터 8월 초까지 대략 두 달 반을 투자하여 UEFA B에 해당하는 레벨 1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 오늘은 우선 자격증의 종류와 지원 자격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자격증은 크게 세 단계로 나뉘어 있습니다. 레벨 1, 2, 그리고 3인데요. 각각 UEFA B, A, 프로에 대응합니다. 레벨 1의 경우 18세까지, 단 18세 이하 리그 중에 최상위 리그인 디비존 데 오노르의 소속팀 감독은 맡을 수 없습니다. 레벨 2는 4부 리그까지, 레벨 3는 국가대표 1, 2부 리그 등 모든 팀이 감독이 가능합니다. 필수 교육 이수 시간은 각각 455시간, 565시간, 875시간입니다. 우리나라의 자격증으로 보자면 레벨 1이 UEFA B, 즉 AFC B에 해당하므로 KFA의 2급 지도자 자격증과 같습니다. 제 강의는 두 달 동안 온라인 강의와 대면 강의 혼합 방식으로 진행되었는데 대면 강의는 실제로 주 5일, 1 5시간, 9주간 진행되었습니다. 중간에 휴일이 종종 껴있었으므로 대충 200시간 정도 되겠네요. 온라인 강의는 몰아치기로 한 30시간 정도 한 것 같습니다. 필드에 실습 나간 시간이 20에서 30시간 정도 됐다고 보면은 실제로는 총 교육 시간이 300시간 정도 되었을 것 같습니다. 모든 한국하고 비교하면 널널하게 하는 스페인이지만 이상할 정도로 축구에 있어서는 진지하고 열정적이었어요. 대한축구협회 2급 지도자 자격증의 경우 지원 자격의 문턱이 높습니다. 반면 스페인의 레벨 1은 지원 자격에 특별한 제한이 없습니다. 학교에 따라 16에서 18세 이상, 고졸 이상의 학력이면 가능합니다. 저처럼 선수 경력이 하나도 없는 비선출도 스페인어로 공부하는데 자신이 있다 하면 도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건너간다면 크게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학력 인증입니다. 앞서 고졸 이상의 학력이라고 말씀드렸는데 한국에서 딴 학위를 스페인에서 인증받기 위해서는 양국의 교육부를 통한 복잡한 인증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문제는 이게 과정도 복잡하고 당연히 비용도 올라가고 여기에 시간도 반년 이상 걸린다는 점입니다. 저는 스페인에서 석사학위를 취득해서 간단하게 졸업증명서 한 장으로 해결했습니다만 혹시라도 스페인 지도자 자격증 취득에 도전하실 생각이 있으시다면 잘 알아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선수 경력도 없을 뿐더러 단 한 번도 정식으로 축구를 배운 적이 없습니다. 그냥 취미로 한 달에 두어 번 볼 차는 게 전부입니다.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지방자치단체가 주관하는 체력검정을 통과해야 하는데 쉬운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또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18세 이하 유소년들을 가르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시범을 보일 수 있는 기본적인 수준의 테스트로 50m, 2km 달리기, 서전트 점프, 던지기, 유연성 등의 기초운동 능력과 드리블, 패스, 슈팅, 리프팅 등 기본적인 축구 능력을 보여줘야 합니다. 평소에 운동을 꾸준히 하신 분이라면 어렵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선수 출신이라면 다른 점에서 유리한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많은 훈련 경험입니다. 수업 중 상당 과목은 계속 훈련 프로그램을 만들고 발표하는 것으로 진행됩니다. 팀 훈련을 많이 받아본 사람이라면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훈련 프로그램 만드는 것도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수년간 한국, 스페인, 영국 등의 프로팀 훈련을 봐왔기 때문에 훈련 만드는 거에 있어서는 어렵지 않을 거라고 자신감을 갖고 시작을 했는데 막상 레벨 1 자격증이 어린 선수들을 대상으로 하는 자격증인 만큼 훈련의 목적이 프로팀과는 다른 경우가 많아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어떤 날은 하루에 3번이나 훈련 프로그램 만들어서 발표를 해야 했는데 끝나고 나니 머리가 하얗게 타버린 느낌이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과목 구성이나 수업 주요 컨텐츠, 개인적인 경험에 대해서는 다음 편에서 다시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